샬롬. 유월 사일 화요일 생명의 삶 QT 말씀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선행과 순종으로 복음을 보여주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그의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 특별한 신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늘에 소속되어 있지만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분명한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그를 통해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이 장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 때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지에 대해 교훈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십일 절부터 보면 첫 번째로 성도는 영혼을 거스르는 육체의 정욕을 멀리해야 합니다. 육체의 정욕을 멀리해야 하는 이유는 이 땅이 우리의 영원한 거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서 전서는 계속해서 흩어져 사는 성도들을 나그네 또 거류민이라고 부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여행객이라는 뜻입니다. 여행객들은 결국 돌아가야 할 집이 있기 때문에 여행지에서 불필요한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다. 돌아갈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여행을 즐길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이 세상이 잠시 머물다 가는 거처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본향집을 생각하며 육체의 정욕을 멀리하는 천국 나그네로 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더세움 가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지만 나그네로서 이 땅을 살아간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 방법으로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의 선한 행실을 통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해야 한다라고 권면합니다. 어, 이러한 이유는 어, 베드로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회 제도와 또 권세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기 위함이었습니다. 어, 이러한 삶의 교훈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이 어, 세상의 질서를 어, 어, 통제하는 자들과 어, 불필요하게 마찰하는 것은 어, 선을 끼치지 못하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자유가 있지만 그 자유를 함부로 사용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의 종이 되라고 십육 절에서 권면합니다. 어, 자신이 종이라는 생각이 있어야 주인 되신 하나님을 어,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또 다른 이의 섬김을 받는 사람으로만 생각한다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어려울 것입니다. 기꺼이 낮아지며 겸손하며 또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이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 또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도 하나님을 위해 참는 사람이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참는 고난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무작정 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면 그것을 인내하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가 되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 세상을 영원한 처소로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 그것이 오늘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교훈하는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처소가 하늘에 있다는 것, 우리가 나그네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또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으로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보이는 그 사명 충실히 감당하는 우리 더세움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